니트 세탁 후 줄어들어 난감한 경험 있으신가요? 줄어든 니트 복원시키는 방법 소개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미지근한 물에 트리트먼트 풀기. 30도 정도의 미지근한 물에 트리트먼트를 달걀만큼 펌프 손으로 비벼서 풀어주세요. 두 번째, 30분 방치하기. 줄어든 니트를 조물조물 해준 다음 30분 동안 방치해주세요. 뭉쳐진 울 섬유가 훨씬 부드러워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줄어든 니트 늘리기. 이제 니트를 원하는 방향으로 늘려주세요. 부드러워진 섬유 때문에 쉽게 늘어나는 것을 느끼실 거예요. 네 번째, 헹구지 말고 짜주기. 이제 물기를 제거해 줄 건데요. 이때 비틀지 말고 손으로 꾹꾹, 수건으로 감싸 한 번 더 꾹꾹 눌러 물기를 제거해 주세요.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, 다른 사람과 함께하고 싶다면 공유하기를 눌러주세요. 처음에 50cm였던 니트가 60cm로 늘어났어요. 말릴 때는 건조기 사용하지 말고 건조대에 펴서 널어주세요. 니트 세탁 후 줄어들었다면 소개드린 방법 활용해보세요.